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간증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결혼 삼십 년 만에 황혼 이혼의 위기를 맞았던 한 부부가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사랑을 찾게 된 감동적인 실화입니다.
이 간증을 어디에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들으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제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성도님들께 이 간증이 큰 힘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서울에 사시는 김성민 집사님, 올해 육십 세이십니다. 아내 정미영 권사님과 삼십 년 전에 결혼하셔서 슬하에 아들과 딸을 두고 계셨습니다. 이제 자녀들은 모두 성장해 독립해 나갔습니다. 김 집사님은 중견기업의 과장으로 성실하게 일하셨고 아내분은 전업주부로 가정을 돌보며 살아오셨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평범하지만 안정적인 가정이었습니다. 교회도 꾸준히 다니시고 경제적으로도 큰 어려움 없이 자녀들을 잘 키워내셨죠. 하지만 결혼 생활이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김 집사님은 내성적이고 말수가 적은 성격이셨습니다. 직장에서 돌아오면 피곤하다며 거실에서 티비만 보시곤 했습니다. 아내와의 대화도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것들로 제한되었습니다. 반면 정 권사님은 활발하고 감정 표현이 풍부한 분이셨습니다. 남편과 더 많은 대화를 나누고 싶어 하셨지만 남편은 항상 피곤하다며 대화를 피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남편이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 피곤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소외감이 커져만 갔습니다. 자녀들이 어렸을 때는 육아에 바빠서 이런 문제들이 크게 부각되지 않았습니다. 아이들 때문에라도 참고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작년 막내딸이 대학에 진학하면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집에는 부부 둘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제서야 정 권사님은 깨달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 함께 살았지만 정작 남편과는 진정한 소통을 해본 적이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여보, 우리 좀 이야기해요. 앞으로 둘이서 어떻게 살아갈지 계획도 세워보고. 정 권사님이 대화를 시도할 때마다 김 집사님은 귀찮다는 듯이 반응하셨습니다. 무슨 계획이 필요해? 지금까지처럼 살면 되지. 아이들도 다 컸으니 이제 우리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여행도 가고. 피곤해. 나중에 이야기하자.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정 권사님의 마음에는 깊은 실망감이 쌓여갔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지난해 가을에 일어났습니다. 정 권사님의 어머니께서 갑작스럽게 돌아가셨습니다. 그 충격으로 정 권사님은 며칠 동안 울면서 슬퍼하셨습니다. 하지만 김 집사님은 장례식장에서도 스마트폰만 보시며 회사 일을 하셨습니다.
아내가 슬퍼하는 모습을 보면서도 별다른 위로의 말 한마디 건네지 않으셨습니다. 여보, 제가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왜 아무 말씀도 안 하세요? 뭐라고 하길 바래. 이미 돌아가신 분인데 울어봤자 소용없잖아. 그날 밤 정권사님은 결심하셨습니다. 더 이상 이런 식으로는 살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삼십 년 동안 참고 살았지만 이제는 한계였습니다. 올해 초 정권사님은 김 집사님에게 이혼을 요구하셨습니다. 여보, 우리 이혼해요. 더 이상 함께 살 수가 없어요. 김 집사님은 청천벽력 같은 소리였습니다. 갑자기 이혼이 무슨 소리야? 우리가 무슨 큰 문제라도 있어? 삼십 년 동안 당신과 진정한 대화를 나눠본 적이 없어요. 저는 당신 옆에서 그냥 가정부 역할만 했어요. 이제 아이들도 다 컸으니 각자 살아가요. 김 집사님은 황당했습니다. 자신은 가정에 충실했다고 생각했습니다. 바람 한번 피우지 않고 술, 담배도 하지 않으며 가정경제에도 충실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혼을 하자니요. 미영아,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하지만 정권사님의 마음은 이미 굳어져 있었습니다. 이제 늦었어요. 저도 나머지 인생을 의미 있게 살고 싶어요. 그날부터 부부는 사실상 별거 상태가 되었습니다. 같은 집에 살지만 대화도 거의 없었고 식사도 따로 하셨습니다. 정 권사님은 이혼 절차를 알아보기 시작했고 김 집사님은 매일 술을 드시며 우울해하셨습니다. 교회에서도 부부의 갈등을 눈치챌 정도였습니다. 김 집사님은 목사님을 찾아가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목사님, 아내가 갑자기 이혼을 하자고 해요. 저는 가정에 충실했다고 생각하는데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목사님은 차근차근 김 집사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다. 집사님, 부부는 한 몸이라고 하셨잖아요. 몸은 하나인데 마음이 둘이면 아픈 거예요. 권사님의 마음에 귀 기울여 보셨나요? 저는 나름대로 가정에 최선을 다했는데요. 최선을 다한 것과 사랑을 표현한 것은 다른 거예요. 혹시 권사님이 무엇을 원하는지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목사님의 말씀에 김 집사님은 처음으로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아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있었나요? 아내가 대화를 원할 때 진심으로 들어준 적이 있었나요? 아내의 감정에 공감해 준 적이 있었나요? 돌이켜보니 자신은 가장으로서의 의무만 다했을 뿐 남편으로서의 사랑은 표현하지 못했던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김 집사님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아내를 사랑한다고 했으면서 정작 사랑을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아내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지도 않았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부부를 회복시켜 주세요. 김 집사님은 밤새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이제라도 진정한 남편이 되어보겠다고 말입니다. 다음 날부터 김 집사님의 행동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퇴근 후에 바로 티비를 보는 대신 아내에게 먼저 인사를 했습니다. 미영아, 오늘 하루 어땠어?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계속 시도했습니다. 아내가 차갑게 반응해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집안일과 설거지도 열심히 했습니다. 정권사님은 처음에는 의아해했습니다. 갑자기 왜 이래요? 미안해. 그동안 너무 무관심했어. 이제라도 제대로 된 남편이 되고 싶어. 하지만 정권사님의 마음은 쉽게 녹지 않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 쌓인 서운함이 하루아침에 사라질 수는 없었습니다. 지금 와서 그런다고 뭐가 달라져요. 너무 늦었어요. 김 집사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새벽 기도회에 나가서 아내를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변화되게 해주시고 아내의 마음도 돌이켜주세요. 저희 부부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세요. 그리고 실천했습니다. 아내가 좋아하는 꽃을 사다가 식탁에 놓기도 하고 함께 산책을 하자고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정권사님이 거절해도 상처받지 않고 계속 시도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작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정권사님이 감기에 걸렸을 때 김 집사님이 죽을 끓여 가져다 주었습니다. 괜찮아? 병원 가야 하는 거 아니야? 삼십 년 만에 처음 듣는 진심 어린 걱정이었습니다. 정권사님의 마음에 작은 균열이 생겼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푹 쉬면 나을 거예요. 내가 저녁 준비할게. 푹 쉬어. 김 집사님이 어설프게나마 라면을 끓여 가져다 주었습니다. 맛은 별로였지만 정권사님은 그 마음이 고마웠습니다. 두 달째 김 집사님은 편지를 썼습니다. 삼십 년 동안 말로 표현하지 못했던 마음을 편지에 담았습니다. 여보, 그동안 고마웠어. 내가 말로 표현하는 것이 서툴러서 너를 많이 외롭게 했구나. 지금 생각해보니 너는 항상 나를 이해하려고 노력했는데 나는 그런 너의 마음을 몰라줬어. 정말 미안해. 이제라도 좋은 남편이 되고 싶어. 우리 다시 시작해보자. 정권사님은 그 편지를 읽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삼십 년 만에 처음 받는 남편의 진심 어린 편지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을 열기는 어려웠습니다.
편지는 고마워요. 하지만 달라진 게 없어요. 당신은 여전히 똑같아요. 세 번째 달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정 권사님이 계단에서 발을 헛디뎌 넘어지신 것입니다. 발목을 삐끗해서 며칠 동안 걷기 힘들어 하셨습니다. 김 집사님은 회사에 휴가를 내고 아내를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밥을 해주고 약을 발라주고 병원에 데려가기도 했습니다. 미영아, 아픈 곳 없어? 내가 뭐 해줄까? 정 권사님은 놀랐습니다. 그동안 한 번도 이렇게 세심하게 돌봐준 적이 없었는데 말입니다. 괜찮아요. 혼자 할 수 있어요. 아니야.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가 할게. 김 집사님의 서툰 벗 진심 어린 간병에 정 권사님의 마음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정 권사님이 혼자 울고 있을 때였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일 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김 집사님이 조용히 다가와 앉았습니다. 어머니 생각나지? 네. 많이 보고 싶겠어. 어머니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셨는데. 처음으로 김 집사님이 아내의 슬픔에 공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아내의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내가 그때 위로를 못해줘서 미안해. 너무 둔감했어. 정 권사님은 그 순간 무너졌습니다. 결혼 후 처음으로 남편의 품에서 울었습니다. 당신이 이렇게 따뜻한 사람이었구나. 김 집사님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보, 미안해. 정말 미안해. 이제라도 좋은 남편이 될 수 있을까? 당신도 많이 힘들었죠? 그날 밤 부부는 처음으로 마음을 열고 대화했습니다. 서로의 상처와 아픔을 나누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여보, 저도 미안해요. 너무 성급하게 이혼을 말했어요. 아니야. 내가 잘못한 거야. 너를 너무 외롭게 했어. 그 후 부부의 관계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김 집사님은 매일 아내와 대화하는 시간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산책도 하고 영화도 보고 여행 계획도 세웠습니다. 정 권사님도 남편의 변화에 감동받아 더욱 따뜻하게 대해주었습니다. 지난주 교회에서 간증을 하셨습니다. 김 집사님이 먼저 나섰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삼십 년 동안 결혼 생활을 했지만 진정한 남편이 무엇인지 몰랐습니다. 아내가 이혼을 요구했을 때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제가 얼마나 이기적이고 무관심한 남편이었는지를 말입니다. 김 집사님은 울먹이는 목소리로 계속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제라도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배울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사랑은 표현해야 하는 것이고 상대방의 마음에 관심을 갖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정권사님도 간증했습니다. 저도 너무 성급했습니다. 삼십 년을 함께 산 사람을 하루아침에 포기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부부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남편이 진심으로 변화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마음을 열게 되었습니다. 성도들은 두 분의 간증에 깊이 감동받았습니다. 특히 비슷한 문제로 고민하던 다른 부부들에게는 큰 희망이 되었습니다. 지금 두 분은 제이의 신혼생활을 즐기고 계십니다. 매주 데이트도 하고 서로에게 사랑한다는 말도 자주 하십니다. 자녀들도 부모님의 변화에 놀라워하며 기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간증을 통해 무엇을 깨달으실 수 있습니까? 첫째, 결혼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소통입니다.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도 표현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모릅니다. 대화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이해해야 합니다. 둘째, 변화는 언제든 가능합니다. 오랫동안 굳어진 습관도 진심으로 노력하면 바꿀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변화하려는 의지와 지속적인 노력입니다. 셋째, 용서의 힘은 놀랍습니다. 오랫동안 쌓인 상처와 서운함도 진심 어린 사과와 용서를 통해 치유될 수 있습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넷째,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행하십니다. 끝까지 기도하고 노력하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십니다. 혹시 지금 부부관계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고 합니다. 지금이라도 상대방의 마음에 관심을 갖고 진심으로 사랑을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인사 한마디, 고마움의 표현, 관심 어린 질문 등 작은 것부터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매일매일 상대방을 사랑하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서로의 부족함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김 집사님과 정 권사님 부부처럼 여러분의 가정에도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이 간증이 부부관계로 고민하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큰 희망과 용기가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간증이나 기도 제목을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다른 부부들에게도 이 간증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기적이 여러분의 부부관계에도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